정재영 입장에선 가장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자신이 준비한 평소 잘 쓰지 않았었던 이 무기를 가지고 일 세트부터 상대편을 무너뜨리는, 게다가 삼 대 일의 스코어. 정재영 본인이 가지고 있었던 공격력도 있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줘서던 일 세트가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조별리그부터 쭉 지켜봤던 정재영 선수가 아닌 것 같아요. 오늘 공격하는 스타일도 이 뒷공간 로빙 패스의 비율이 상당히 높고 평상시에 하던 패턴이 약간 좀 변화를 준 듯한 네, 그런 것이 성공이 됐죠.
네, 그리고 또 결과론적인 얘기가 될 수 있겠지만 측면적에 기용했던 이 네드베드 전반 초반엔 이런 모습 좋았어요. 하지만 정재영이 사일사일이 아닌 사사일을 들고 나온 순간에 네드베드의 기용은 실패다 라고 봐도 될 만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역습을 할 때의 스피드가 확 죽었거든요.
네.
만약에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리즈만 카드였다라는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김정민식 사사를 들고 나온 정재영이 오히려 흔들렸을 거예요. 미드필더들이 다 침투를 하다 보니까 뒷공간이 열리기 때문에. 헌데 그런 모습 만들 수 없었던 네드베드의 모습이 있었었고 결과론적으로 정재영의 사사이 포메이션에 완벽하게 좀 흔들렸다라는 걸로 정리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드베드가 좌측 우측 아주 굉장히 넓게 상대편의 진영을 흔들어 놓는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그 그림과는 상관없이 반바스텐 그리고 호날두의 발이 그대로 상대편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신보석 선수 입장에서는 어, 이 정재영 선수가 결국은 크로스 공격에 의존해서 크로스로 마무리를 할 것이다라고 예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측면 수비 강화를 위해서 네드베드까지도 측면 윙어로 기용을
침대에 도착하니까 기분이 어떤가요?
여기 보시면은 모든 이런 상태의 이 기운들이 이에이씨씨와 리버풀과 뭐, 이 뭐 여기 쪽에도 메달도 있고
했는데 반대였죠.
자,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이었는데요.
모든 것들이 다 약간 우승자의 기운으로 둘러싸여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 한 이틀 정도는 자줘야 기를 받고 딱 게임 잘 돼요.
이상태 선수 방이군요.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마음의 준비는 많이 하셨나요?
어, 모르겠어요. 연습량이 조금 적어진 건 아닌데 어, 집중도가 떨어졌나 조금 연습에 대한 만족도가 조금 떨어져서 조금 긴장을 좀 하고 있어요. 평소에는 다른 게이머들하고 게임을 할 기회가 많은데 <laughs> 지금은 결승전에 오니까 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게임을 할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또 이 결승전을 치르는 사람만큼 폼이 올라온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 연습이 자꾸 좀 안 되더라고요.
오늘 예상 스코어는 몇 대 몇 정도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음, 여태까지 보니까 엔진 바뀌고 결승전이 전부 다 삼 대 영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번에는 그래도 최초의 삼 대 이 결승전이 나오지 않나, 엔진 패치 이후에 이렇게 피파 온라인 쓰리와 그리고 또 저를 또 응원해 주시러 온 많은 분들께 정말 평소보다 몇 배의 감사를 드리고 그분들께 후회하지 않을 경기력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는 신보석 선수의 뭐 소위 한방 줍쇼 아니겠습니까?
네.
방을 통째로 빌려가지고 그 기운을 얻고 있는 지금 신보석인데 일 세트는 통용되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뭔가 자신이 생각한 것보다 정재영 선수가 준비를 더 잘해왔구나 라는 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던 일 세트였을 거고, 정재영 선수는 일단 그대로 들고 나오네요.
네.
한번 해보니까 어 상대방이 당황하네 라는 걸 느꼈다 보니 바꿀 이유가 없습니다.
반면에 반바스텐 오바메양으로 조금 더 다른 공격적인 장면.
그렇죠.
호날두와 위치를 좀 바꿨습니다.
오바메양과 호날두 위치만 바꾸고 사실상 뭐 비슷합니다. 정민, 어, 김정민식 사사이 전형 효과를 봤기 때문에 세 가지 전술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이제 이 차전까지 이 전술을 이어가는 상황입니다.
네, 아무래도 이 십 시즌 유로클럽 대항전에 호날두가 어, 윙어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스탯도 그런 쪽으로 분배가 되어 있다 보니 최전방에서의 움직임을 고려했었을 때 침투가 약간 좀 부족하구나 라는 걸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세 번째 골을 만들어낸 호날두긴 했지만 뭔가 측면 지역에서의 위력적인 모습을 더 요구하는 것 같고, 오바메양에게는 전방 지역으로의 침투, 역습 상황에서의 기동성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조금씩 지금 결승전에 걸맞는 포메이션으로 정확도를 올려나가고 있는 정재영입니다. 자, 이 무기에 얻어맞았습니다. 신보석의 준비를 보겠습니다. 신보석 선수는 이제 해리케인을 위쪽 올리면서 에펜베르크와 케디라에 대한 믿음은 여전히 심어주고 있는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해리케인, 어, 신보석 선수가 발굴해낸 선수 중 한 명이라고 봐야겠죠. 사실상 뭐 발굴이라기보다는 어, 다 그 어떤 선수, 그 어떤 유저들보다 해리케인을 잘 쓰는 선수라고 보는 것이 더 옳을 것 같긴 한데, 엘피 시즌 해리케인 강화 칠 단계, 게다가 컨디션도 열두 시이면 움직임에 끝이 없을 겁니다.
네.
원톱으로 썼었을 때 해리케인의 움직임 때문에 이선에 있는 미드필더들의 움직임이 사는 걸 신보석 선수 이번 시즌 경기에서 많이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무엇보다 씨씨 시즌 에펜베르크와의 시너지가 굉장히 잘 납니다. 케인과 포그바, 에펜베르크, 이 중앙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세 명의 움직임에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특히 포그바 선수를 지금 알리 선수를 빼고 그 위치에 올렸는데 제가 볼 땐 그것이 더 성향상 에펜베르그와 함께 궁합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역시 전방에 해리케인 선수를 케인 선수 그 특유의 슈팅, 대각선 슈팅과 바운드 슈팅을 잘 또 활용하는 선수가 바로 신보석입니다.
그렇죠.
네.
자, 신보석 선수는 일단은 첫 번째 장면에서 약간은 낯선 장면과 놀라움은 분명히 마음속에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걸 깨기 위한 세부 조정 아, 해내면서 이 세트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 신보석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정재영 선수가 분명히 완전히 달라진 장면을 통해서 결승전 일 세트 공격력을 제대로 선보였습니다. 삼 대 일로 일 세트를 얻어내면서 이 세트를 마무리 짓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반면에 신보석 준비된 거를 보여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점유율을 보여줬는데 골 하나로 그냥 멈췄거든요. 신보석의 평소와는 좀 달랐어요.
그렇습니다. 스쿼드 자체에 대한 변화도 있었던 신보석이기 때문에 뭔가 이런 것들을 측면 지역에서 새롭게 만들어가야 되는 숙제가 있기, 있기도 하고요. 이런 것들 잘 풀어야만 정재영 선수 이런 변수를 차단할 수 있겠죠.
자, 그렇습니다. 양 선수 경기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일 세트는 정재영이 이 삼 대 일로 잡아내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정재영 선수와 신보석, 신보석과 정재영의 경기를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 양 선수의 경기입니다. 공격력 정재영 아주 시원하게 보여줬었던 일 세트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재영 뭐 측면 크로스 공격이 아닌 역습을 통해서 어, 뒷공간 로빙 패스로 승부를 또 많이 봤는데요. 아, 이제 일 세트 경기를 봤기 때문에 신보석 선수도 어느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신보석은 일단은 조정된 상황만 지, 아, 놓고 봤었을 때는 자신의 원래 무기를 좀 더 보여줄 준비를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 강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최전방의 공격수가 달라졌지 않습니까?
네.
레반도프스키에서 해리케인. 일단 해리케인을 썼었을 때의 결정력과 이선 침투들이 좀 더 원활했었던 신보석이니까 이번 경기에 대한 마음가짐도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재영 선수가 넓게 넓게 피치를 쓰면서 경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역시 이번에도 에펜베르크 중요한 역할은 담당을 하고 있는 아, 신보석의 에펜베르크입니다.
공수의 밸런스가 굉장히 잘 잡혀있는 아주 box to box의 전형이라고 보면 되겠죠.
네. 자, 알라바의 좌측 한번 밀어줍니다. 호날두입니다. 포그바. 다시 한번 왼쪽으로 길게 한번 밀어줍니다. 정재영.
역시 윙어의 특징이 있는 호날두를 사이드 쪽에서 활용을 하네요.
네. 역시 이번 이 세트는 또 측면에서 어, 크로스 공격을 또 많이 병행할 느낌도 있어요. 네. 정재영 선수가.
네.
자, 낮게
이렇듯 같은 선수를 다른 포지션에 썼었을 때 일어나는 효과들이 정재영 선수의 지금 모습만 봐도 느껴집니다.
아, 중간에 기습적으로 한번 올려줘 봤는데요. 다시 한번 공은 살았습니다. 오바메양 뒤쪽 흘려줍니다. 쌍코대기 로번입니다.
자, early A 크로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대비도 신보석이 해주고는 있는데요.
그 장면에서 골도 많이 나왔었거든요. 이번에 반바스텐 위협적인 콤파니입니다.
자, 콤파니 때릴 수 있어요!
그대로 슈팅 지나갑니다.
오. 뭐 좀처럼 잘 올라오지 않는 콤파니인데 아, 가담을 시켰습니다.
자, 그 후에 슈팅까지 한번 연결시켰었던 콤파니의 장면.
네, 이건 위협 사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 공간 나면 때릴 거야. 그러니까 압박 수비 더 들어와. 그러면 나 뒷공간 노릴 테니까. 뭐 이런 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워낙 그 뒷공간에 대한 장면들로 재미를 좀 봤거든요. 이 세트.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에펜베르크 좌측으로 한번 열어주고 있습니다. 신보석 찔러줍니다. 호날두입니다.
자,
깊게 달려갑니다. 그리고 공을 살려냅니다. 자, 뒤쪽 돌아오는 패턴은 정재영 선수가 읽고 있었습니다.
네, 해리케인이 빠져 있었기 때문에 크로스가 없다라는 걸 정재영이 잘 읽어냈습니다.
오히려 일 세트보다 더 신중해진 것 같아요. 두 선수가요. 네, 그만큼 이제 일 세트를 보고 어, 이 세트에서 이기는 축구, 실리적인 운영으로 좀 가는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흘러갑니다. 머리 쪽을 향해서 한번 올려줘 봤었는데 어, 끌어줬죠. 에펜베르크. 다시 한번 이에로입니다. 뒤쪽 흘려줍니다. 고딘, 고딘, 아, 찍어줬었을 때 뒤쪽에 대기하고 있던 수비수 정재영 선수가 수비해냅니다.
네, 일단 이로와 고딘이 전방 지역까지 나갔기 때문에 네드베드 그리고 케인까지 활용을 하면서 압박 넣어주고 있는 신보석의 상황이죠.
굉장히 공격 숫자를 한 번에 늘려봤었던 신보석의 그런 패턴 한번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아, 근데 일단 신보석의 이에로가 지금 하프라인 근처에 있어서 중앙 지역에 공간이 하나 뚫렸습니다.
자, 뒤쪽으로 돌아온 장면 잠깐 보이고 있었죠. 다시 한번 이번에 우측.
네, 케디라가 뭐 그래도 커버를 하고 있다가 지금 이에로가 복귀를 했는데요. 어, 그런 케디라 선수와 뭐 에펜베르그를 포함해서 그런 어, off the ball 움직임을 잘 활용합니다. 신보석 선수는요.
자, keeping 이후에 다시 오바메양이 넘겨봤습니다. 오바메양 찔렀습니다. 로번입니다. 로번 왼발로 그대로 올렸을 때 이번에도 수비가 막혔습니다.
네, 확실히 크로스 비율이 좀 높아졌죠. 정, 정재영 선수는요.
네. 그러니까 다른 패턴, 이런 식의 공격 패턴으로도 경기를 운영할 수 있다는 것을 정재영 선수가 지금 이 세트 전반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발에 호날두, 왼발에 로번을 각각 역사이드에 배치하면서 얼리 에크로스에 대한 노림수가 정재영 선수 분명히 있습니다.
네.
신보석도 이걸 알다 보니까 현재까지 좋은 수비가 나오고 있는데 계속 경계해야 돼요.
자,
자, 이번엔 반바스텐 호날두에게 넘겨줬고요. 오바메양에게 넘어가 에펜베르크 중앙 굉장히 좋습니다.
아, 에펜베르그 좋, 좋습니다.
버텼죠?
자, 견뎌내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앞쪽으로 밀어줬습니다. 해리케인, 폴 포그바.
좋죠. 오른쪽이 지금 네, 열렸죠?
자, 네드베드 쪽인데요. 뒤쪽으로 짧게 한번 넣어줬습니다. 에펜베르크 중앙 지역.
자, 아, 산코.
어,
자, 계속되는 그 경합을 한번 펼쳐놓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견뎌내기는 했습니다만 슈팅 연결은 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역습 템포에서 이제 측면으로 좀 밀려서 어, 역습이 뒷공간으로 성공 못했는데 김정민식 사사이를 쓰다 보니까 조금 전 역습 템포도 그렇고 약간 김정민 스타일이 또 섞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 네, 여러 가지 한번 시도를 좀 보여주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원래 이 역습 상황에서의 투톱을 활용을 하면서 리턴 패스 내주고 뛰어들어가는 뒷공간 활용. 이게 이제 가장 좋은 포메이션이 김정민식 사사이거든요.
네.
그래서 정재영 선수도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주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아, 이런 거는 흔들리면 안 되거든요, 신보석.
네,
실수를 하더라도 그럴 수 있다라고 좀 판단해야 되는 신보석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에펜베르크나 케디라를 활용한 중앙 지역에서의 빌드업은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그렇죠.
사이드 지역에서의 기동성을 살리는 플레이라든지 뭔가 양념을 쳐줄 수 있는 플레이가 한 번은 나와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그냥 정재영이 수비를 잘한 거죠, 그 부분은.
네, 확실히 이 세트는 신중하고 한 골 싸움으로 지금 갈 가능성이 커요. 일 세트는 뭐 서로가 사실 변칙적인 전략하에 신보석 선수가 허를 좀 찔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스코어가 좀 낮습니다만 이 세트부터는 확실히 좀 팽팽한 기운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연결 케디라 뒤쪽 흘려줍니다. 아, 여기서 네드베드 한번 견뎌내면서 공을 받아냈습니다. 자, 우측 침투하지만 중앙에도 달려가는 선수 한번 바라봤습니다.
네, 에펜베르크 침투하고 해리케인 내려와 있죠. 이러면 이런 공간.
그대로! 하지만 이번에 펀칭 골키퍼 한번 견뎌냈습니다. 폴 포그바 바로 뒤쪽.
자, 해리케인이 사실상의 플레이메이커거든요.
네.
볼 주고 침투해서 발생되는 이런 공간들인데 아, 이런 미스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하.
자, 빠른 패스 연결해서 계속해서 이런 장면이 조금씩 나오고 있거든요.
네.
다시 한번 이번에 커팅.
자, 케인 선수 활동폭이 상당히 넓어지기 시작했는데, 네, 중거, 중거리 슈팅도 잘 때리거든요.
그렇죠. 자,
해리 케인 선수가 기회를 봐야 됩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디제트 존이기도 하고.
더 길게 넣어줬습니다만 아, 많이 깊었네요.
오프사이드입니다. 네, 슈팅을 좀 많이 아끼고 있어요. 신보석 선수 확실한 거 하나를 좀 만들려는 노력인데요.
자, 이거에서 한 방을 좀 만들어주고 난 뒤에 이제 다른 흔드는 장면 필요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 약간 답답함이 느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대입니다.
자, 이거 찬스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런 상대방의 실수를 바로 골까지 이어갈 수 있다면 일 세트 패배를 만회할 수 있을 텐데요.
아이, 잘 흘려줬는데요.
아, 정말 좋은 어, 스루 패스였는데요.
자, 빠르게 치고 나가죠. 공격수들이 앞으로 향해서 뛰어갈 때가 김정민식 사 사 이에서의 핵심입니다.
자, 반바스텐이 앞쪽 나와서 받아줬습니다. 반대편 바라보고 그대로 중앙 지역하지만 이번에도 단단한 수비 신보석의 허리 상황 좋습니다.
네, 원투 패스를 받아줄 수 있는 삼각편대만 형성이 되면 신보석의 포메이션은 더욱더 폭발적으로 발휘가 될 수 있을 텐데 한번 참네요.
자, 이번에도 한번 시간을 한번 지켜보면서 마지막 한 방을 한번 노리는데요.
네, 그렇죠. 한 골 싸움이 되고 있어요.
이바노비치 견뎌냈습니다. 에펜베르크.
전술상의 변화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호날두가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했고 네드베드가 안으로 좀 들어오면서 플레이메이커의 성향을 가지기 시작했거든요.
네.
아마 또 다른 전술 수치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양쪽 측면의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안쪽 아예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죠.
자, 찬스입니다.
네.
지금
그 결과 공간이 열리고 있고 여기서도 마무리!
찬스. 아, 이것도 슈팅 아끼나요?
마무리!
아, 이거는 신보석
네. 글쎄요. 지금 오른발 중거리 슈팅 타이밍이 있었거든요. 너무 좀 슈팅을 아끼고 있어요, 신보석 선수가.
맞습니다.
가공하는 과정은 언제나처럼 좋은데 아, 마무리 커트가 뭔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네요.
네, 원래 신보석 선수 이런 패스미스 많이 하는 유형이 아닌데 정재영의 새롭게 나온 포메이션 때문인지 패스 동선이 꼬이고 있고요.
자, 로번입니다.
자, 네, 이러면 이제 연장을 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머리를 밀어준 것.
오프사이드입니다.
자, 머리를 한번 방향 살짝 틀어줬던 모습들. 하지만 이 전까지 이런 효율적인 모습에 비해서는 실질적으로 신보석의 그 점유율에 비해 뭔가 공격적인 마무리로 연결되는 그 과정들이 많이 드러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결정적인 키 패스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죠. 아무래도 정재영 선수의 달라진 포메이션 때문에 아마 신보석 선수가 준비한 연습량에 대비해서 생각해 봤었을 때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패스 동선이 많이 꼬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포메이션이 달라진다는 건 선수의 위치가 달라진다는 거잖아요. 하다 보니 신보석 선수도 자신이 준비한 것보다 뭔가 선수의 움직임, 패스의 동선, 결정적으로 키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상황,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가 현재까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 슈테판 에펜베르그를 빼고 지금 델레 알리 뒷모습 같았는데요. 누구, 누구를 투입했는지 봐야겠습니다.
맞습니다. 알리가 들어왔죠.
네.
아, 일단은 자신의 주 플레이어 중에 한 명인 에펜베르크 활동량이 좀 많다고 판단을 했는데 일단은 그 부분에 뭐 체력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자신의 전술에 관련된 그런 변화인지 아, 마지막에 종료 직전에 선수 교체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네.
아마 웬만하면 에펜베르크 쓰는 모습 항상 보여줬는데 알리의 뭐 컨디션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첫 번째 경기에서 물론 패배하긴 했지만 좋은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겸사겸사 다시 한번 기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알리가 씨에이엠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자, 이번에 뒤쪽 공을 흘리고 있는 정재영입니다.
네. 그리고 오히려 이제 한 골 싸움 흐름에서 포그바 선수를 이제 에펜베르그 자리에 놨거든요. 네, 저 부분이 글쎄 공격적인 기여를 기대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수비적인 안정감을 더 생각을 한 것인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바메양, 아, 이번에 뒤로 넘어가는 그 대각선의 움직임.
아, 이거 좋은데요? 넘겨주는데.
하지만 이 부분은 신보석 선수가 한번 읽어줬습니다. 찔러줍니다. 해리케인. 하지만 도슨이 좀 더 빠릅니다.
네, 고강화 고스탯에서 나오는 저런 스피드와 스태미너. 확실히 정재영도 저런 선수 발굴에 있어서는 뭐 일가견이 있죠.
그렇습니다. 도슨도 그 발견된 이후에 선수에게 적극적인 사랑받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다.
역습의 스피드를 올리고 있는데요. 포그바가 들어가죠.
자, 좋은 패스 들어왔습니다.
자, 포그바의 keeping 좋았습니다. 다시 한번 찔러줬는데 아, 욕심이 좀 더했습니다.
아하.
네, 약간 급했죠. 신보석 선수도 지금 연장전이다라는 걸 인식을 해야 됩니다. 스태미나 고려하면서 넣어줘야 돼요.
네. 자, 이렇게 연장 전반전 역시 영 대 영의 숫자는 변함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초미의 관심사는 연장 후반에 판아우트를 교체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입니다. <laughs> 신보석 선수가 승부차기를 대비해서.
자, 일단 설정 변경하는 거 보면은 어느 정도 생각도 있어 보이는데요.
네, 그렇죠. 반아우트 활용하면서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었으니까요.
네.
신보석의 손에서는 항상 새로운 골키퍼가 탄생을 하는데 판아우트가 또 결승전에서 빛을 낼지 궁금해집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만났을 때도 역시 그 승부차기가 양 팀의 그 승패를 갈랐었거든요. 자, 이번엔 하지만 여전히 신보석 선수가 후반전 공격의 고삐는 잡고 있습니다.
네,
네드베드.
포그바가 아마 여기서부터 프리로 볼을 잡고 침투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본다면 이제 공격적인 어떤 강화에 조금 더 초점이 있는 교체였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풀백들도 오버래핑하고 있고 공간이 나죠.
자,
이러면 프리한 상태에서 볼을 잡고 빌드업을 할 수 있느냐가.
자, 포그바.
여기서 아, 겹친 상황 알리 역시 아, 몸싸움에 살짝 주춤했습니다.
네. 적극적인 중거리 슈팅이 처음 나왔어요. 이 세트에서.
어쨌든 튕겨 나가던 게 선수 교체하는 타이밍이 좀 필요하니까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은데요.
네. 자, 반바스텐은 머리가 하나 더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오바메양은 발이 하나 더 뻗는다라는 평가가 있는 투톱의 정재영인데 실수 한번 나왔지만 잘 끌어냈고요.
자, 교체가 안 되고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산코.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일단 이 상황에서 오바메양입니다. 자, 뒤쪽으로 이제 멈춘 이후에 시간을 아주 충분했습니다. 산코
공간 주면 안 되죠. 로보 공간 열렸죠?
열렸는데요.
야, 하나!
열렸습니다.
왼발! 오, 펀칭!
<laughs> 야, 선방과 함께 교체도 되겠네요.
네.
네.
아, 이거 완전 한번 노렸었던 한 방에 살짝 걸렸네요.
네, 정말 섬뜩한 상황이었었죠. 노이어 선방 하나 하고 나가네요.
<laughs>
자, 이제 나올 친구가 있으니까요.
네.
해리케인도 뺐고 판아우트.
판아웃가 들어옵니다. 네, 이 미터가 넘는 장신 키퍼.
이백.
자, 하지만 이 기회, 이 교체 이후에 이 장면은 어떨지 오바메양이면 넘겨받았습니다.
이걸 버텨야 되거든요, 신보석.
정재영 뒤올려줍니다. 로번, 로번
오!
로번입니다.
지나갑니다.
<laughs> 네.
자, 골은 옆으로 흘러가면서 이렇게 휘슬을 울리면서 연장 후반도 종료가 됐습니다. 경기는 승부차기입니다.
자, 승부차기에서 이미 한 번 정재영 선수가 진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신보석 선수에게 그때 아마 장면들이 떠오를 것 같은데요.
네, 아슬아슬했었거든요. 이제 판아웃가 대기합니다. 먼저 정재영의 선축. 자, 왼쪽 깔끔하게 꽂았습니다.
어허, 방향을 오른쪽 봤다가 다시 뛰었는데도 역시 큽니다.
방향을 읽었습니다. 네드베드, 신보석 주춤. 오, 다리 사이.
야, 백구십구 센티미터의 반데사르, 아 백구십칠 센티미터의 반데사르, 그리고 이백칠 센티미터의 판아우트인데요.
판아우트가 아래쪽. 아오.
오, 네.
방향은 계속 읽고 있는 양 선수인데요.
네,
그래도 역시 무릎 아래 쪽이 조금 약하죠. 판아웃는요.
십 센티미터 차이가 과연 다른 결과를 불러올지.
역시 양 선수는 그때도 이렇게 방향 다 읽었거든요.
네,
도슨 판아우트.
판아우트!
야, 이번엔 섣불리 움직이지 않았어요.
오! 아, 정재영이 손을 한번 움찔해봤거든요.
네,
아자르입니다. 신보석 반대편. 아, 이거 정재영 흔들리는데요.
네.
흔들립니다.
정재영이 웬만하면 방향을 다 잡는 선수인데 지금 놓쳤다는 얘기예요.
네. 네.
우와, 역시
아! 판아우트 이백칠 센티미터의 정수리.
판아우트 깁니다.
네.
네, 살짝 누웠는데 그냥 골대 넘어가요.
자, 이렇게 맞으면서 수비가 이루어졌거든요. 이 골을 넣으면 그냥
네,
넣으면 끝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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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보석 이 세트 가져가나요?
두 번째 세트 들어갑니다.
이야하, 신보석의 판아우트 또 승부차기 승리예요.
신보석 선수가 결국은 네 개의 골을 다 집어넣는 데 성공합니다. 사 대 이 승부차기 승리를 따는 데 성공했습니다.
네, 역시 판아우트의 기용이 신의 한 수가 되었고요. 골포스트를 맞으면서 머리 맞고 미스가 났던 이 장면도 이백칠 센티미터라는 신앙이 아니었으면 발생하지 않았을 장면입니다. 이백칠 센티미터의 판아우트, 신보석의 손에 의해서 다시 한번 반짝반짝 빛이 나네요.
그렇습니다. 이번 시즌 삼 대 영 승부는 없습니다. 이 세트 동안 하나하나씩 나눠가지면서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자, 정재영 선수 오히려 마지막에 로번이 슈팅하지 말고 경기를 끝내는 편이 나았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만큼 판아우트의 위력을 다시 한번 실감했던 승부차기였어요.
야, 양 선수가 일 세트, 이 세트 끝날 때마다 지금 손을 굉장히 떨 정도로 긴장감에 많이 휩싸이는 두 명의 선수가 되겠는데요.
맞습니다.
그만큼 서로의 실력을 잘 알고 본인도 준비를 많이 했으니까요.
네, 생애 최초의 국내 챔피언십 무대 결승전이지 않습니까? 긴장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그 긴장감을 경기력으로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에서 양 선수의 일 승씩이 아주 의미 있는 승리가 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 세트 굉장히 치열한 승부였고 일단은 일 세트에서 당했었던 그 장면을 봉쇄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전체적으로는 신보석 선수가 이제 정재영 선수의 이 정, 김정민식 사사이 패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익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수비적으로 조금 안정감이 더 생겼고요.
어, 이런 이제 팽팽한 시속 게임이 삼, 사, 오 세트, 뭐 삼 세트, 사 세트까지 이어진다면 그렇다면 승부차기 게임이 제 생각에 하나가 또 나올 것 같거든요. 그게 승부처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재영 선수가 하지 않았던, 어떻게 보면 실수에 가까운 장면들이 연이어 등장할 정도로 지금 그만큼 긴장을 많이 했다는 건데, 반면에 신보석은 그 긴장감을 이겨냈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판아우트가 연장 후반에 교체로 들어오는 상황을 봤었을 때 긴장하는 것은 정재영이지 않습니까?
네.
이런 여러 가지 심리적인 부분까지 고려를 하면서 교체를 했던 신보석의 전술적인 이 철학이 결국에는 한 번의 승리를 만들어냈네요.
결국 판아우트 다시 한번 신보석의 골문을 지켜내는데 성공하면서 세트 스코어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양 선수가 준비한 세 번째 세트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